이 애기 똥처럼 이렇게 나온다고 그래서 이름을 애기 똥풀이라고 얻었어요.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만들려고 왔습니다.
아, 아, 어디서 오셨습니까?
아, 저는 <clears throat> 봉동 코아루에서
아, 그렇습니까? 예, 어떻게 아이들과 여기 와서 이렇게 하루 보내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아, 너무 즐거워요.
아,
아이들도 너무 좋아하고 그래서 네, 다음번에도 같이 지인들 왔으면 좋겠어요.
그러지요. 아, 예, 그래요. 감사합니다. 우리 어린아이 일 학년이에요? 어때요? 아빠랑 이렇게 와서 보니까?
즐거워요.
뒤에가 이렇게 하얘요. 자, 뒤에가 안 하얘면 개못이.
예, 반갑습니다. 어디서 오셨습니까?
아니, 전주에서 왔습니다. 완주군하고 이렇게 만경강 살리기 그 모임에서 행사가 있다고 해서 손주들 데리고 왔습니다.
아, 예. 예. 아, 예, 예. 아이고, 예, 그래요. 예, 손주하고 이렇게 나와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아, 아주 좋습니다. 예, 그 저보다도 오히려 우리 손주들이 너무 즐거워해서 예, 제가 좋습니다. 전주 가까이 우리 만경강이 있어서 우리 손주들한테나 또 우리 가까운 지인들한테 또 많이 소개를 해가지고 다음에 올 때는 같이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아니야.
반갑습니다. 예. 어디서 오셨나요?
저 먼저 갈게요.
<laughs> 저 완주군 봉동읍 봉서초 오 학년 일 반이에요.
그래요?
엄마랑 아빠랑 제 동생이랑 가족이랑 같이 왔어요.
아, 동생 가족이?
네네.
아, 그래요. 여기 와서 보니까 어때요? 좋아요?
어, 새들이 좀 많아갖고 더 좀 뜻깊었어요.
아, 아, 그랬습니까?
큰 거!
시작!
친구야, 괜찮니?
하나 기회가 없어.
영신생! 영신생 다 있어!
아, 안 탈래.